와, 못하겠어.
한 번 더, 한 번 더. One, two, three, jump!
우와.
와! 자, 드디어 저희가 유이폭포 바로 코앞에 도착을 했습니다. 아, 물이 엄청나게 많습니다, 지금.
아, 진짜 재밌었어요.
아,
재밌었어요. 네, 진짜 재밌었어요.
다시 한번 얘기해줘. 좋아요.
재밌었어요.
좋아요.
안전벨트 맸어?
네.
음. 어, 지금까지 아까 버기카 타고 온 데는 아스팔트였잖아.
네.
어, 지금부터는 아스팔트 없어. 일도 없어.
굴러 떨어지면 어떡해요?
어, 굴러, 낭떠러지는 없지만, 파인드는 많고 하니까 최대한 조심하게, 조심조심, 살살 이렇게 가야 된다.
Take a peek that things aren't going my way, 'cause that would be boring. Spend my last cent on cheese and champagne. What a wonderful morning. Never mind, she declined to the first date. It was only on my birthday. Never mind all the lines on the highway. Give me time to reflect a bit, 'cause I'm just having a good day, having a good day, having a real good morning. I'm just having a good day, having a good day, having a real good morning. Real good morning. Real good morning. I guess that things can only get better from here. But sometimes I wonder, I might have met the love of my life, but I lost her number. Never mind, she declined to the first date. I went to Vegas with a roommate. Never mind all the lines on the highway. I aim to misbehave, 'cause I'm just having a good day, having a good day, having a real good morning. I'm just having a good day, having a good day, having a real good morning.
오는 길 어떻게 즐거웠어요?
네.
어, 우리가 도착한 여기 어디?
블루라군 쓰리!
블루라군 쓰리. 자, 우! 자, 여기서도 재밌게 놀다 갔으면 좋겠습니다. 간다! 띠까! 와!
야, 빠진다, 빠진다!
이제 들어오면 되겠다, 너네.
아, 드디어 시크릿 라군의 별미 뚝배기 라면. 먹으면 맛있어. 뜨거우니까 조심하고. 음. 음. 괜찮아? 음.
추운데 떠서 먹으니까 괜찮지?
어.
괜찮아? 맛있어? <laughs> 간다. 좋은데? 어, 오늘 좋은데?
어. 살 것 같다.
살 것 같아?
It breaks my heart, you're looking so blue on the last
와, 근데 비가 오는데 색이 너무 이뻐.
Just picked your name on the coffee cup, but it's talk of love that I just messed up and gave cup to me.
지금 비가 너무 많이 오고 있습니다. 오케이! 그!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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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So is swapping the cups, and after a while, swapping a glance. And I can't think nothing better than starting a year with a drop of romance.
와!
'Cause I
우와!
looking for a familiar face, and that's when I met you.
와우! 야! 와!
'Cause you don't know me and I don't know you, but it breaks my heart looking so blue on the first of the year.
야! 와! 와!
I just
지금 저희 시크릿라군 쓰리에 있는데 비가 굉장히 많이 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여기서 오랫동안 좀 있을 수 없을 것 같아가지고 숙소 이동하고 좀 씻고 어, 저녁 먹도록 할게요. Go go go!
Have a nice trip.
아, 물바지.
See you guys. Have a nice trip.
See you.
See you.
Bye bye.
어, uh, where from? Yeah, yeah. Oh, together. 오늘 저희가 먹을 저녁은 피핑썸 레스토랑에 왔습니다. 어, 라오스 음식 중에 신닷이라는 것을 저희가 많이 소개시켜 드리는데 오늘 저녁은 신닷으로 먹도록 할게요. 자, 신닷이 나와서 드디어 먹고 있습니다. 음. 한국인들이 싫어할 맛은 아니에요. 되게 어, 평상시에도 접할 수 있는 맛이어서 우리 친구들도 편하게 먹을 수 있는 것 같아요. 저녁 식사는 어땠나요?
맛있었습니다. 맛있었습니다.
다시 한번 말씀해 주십시오.
맛있었어요.
감사합니다. 자, 로띠, 어, 방비엥, 어, 그 샌드위치 파는 데로 이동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너 좋아하잖아.
오빠 뭐하니 말래요? 뿌 범이.
무엇 보해비약
아, 찍찍와. 아, 우리 저기 영상에 나왔던 친구야.
어냥.
이 친구가. 어, 어, 뿌, 어, 뿌, 어.
응.
나, 나 길 다 알아. 어, 인생 지키. 남자는 지키.
ສະບາຍດີ 버.
어? 이거 한 바퀴 돌아다녔어. 가다보면 대한민국 나오겠지 뭐.
ตัวนี้แถมให้
찍으려 했는데 내가 찍으니까 안 돼.
어, 아니면요.
แถมให้
Ten? 오, ຂອບໃຈ.
빨리 여기 누나 와가지고서는 누나한테 누나한테 ຂອບໃຈ 해요.
일로와, 빨리 와, 빨리 와. 자, 와. ຂອບໃຈ 해, ຂອບໃຈ.
요거 여행 왔다고 서비스로 줬어요.
서비스 줬어.
ขอบใจ
선생님은 어떤 게 일등이세요? 네.
ຂອບໃຈ ຂອບໃຈ. 바이바이.
ຂອບໃຈເດີ້.
ເຈີກັນ ເຈີກັນ ມາແລ້ວ.
자, 오늘 하루 종일 고생 많았어요. 재밌었어요? 어땠어요?
재밌었어요.
한국 가가지고 친구들한테 자랑할 수 있겠어요? 없겠어요?
아우.
아유.
그렇죠.
최고?
그렇죠, 최고, 최고.
오케이. 그 오늘 하루가 이번 여행에 어떻게 보면 가장 하이라이트였는데 사실 일정이 이렇게 쉬운 일정은 또 아니었어요. 근데 또 뭐 이렇게 불평불만 없이 또 너무 재밌게 잘 놀아주고 뭐 먹는 것도 너무 많이 잘 먹어줘서 우선 너무 고맙고요. 내일 저희 출발 시간을 아홉 시 반으로 할게요. 아홉 시 반에 바로 비엔티안으로 다시 넘어갈 거예요.
안녕하세요.
안녕. 내일 아침에 봐요.
내일 아침에 갑시다. 음. 나 주식 좋았는데.
주식이야, 주식?
예. 잠 잘 잤고?
네.
혹시 몸 아프거나 뭐 열 있거나 한 사람 없어요? 네, 알겠습니다. 그러면은 지금 저희는 어, 엊그저께 저희가 올라온 비엔티안, 라오스의 수도 비엔티안으로 이제 내려갈 거예요. 가는 데는 대략 한 1시간 반에서 두 시간 정도 걸릴 것 같고, 가는 동안 피곤한 사람은 좀 더 자도 돼요.
예.
예. 가자마자 저희는 점심 먹을 거고요. 점심 먹고 싶은 거.
도가니 국수를 먹기로 했어요. 그래서 도가니 국수집에 도착을 했습니다. 지훈 어때? 괜찮아?
네.
자, 다들 간밤에 잘 잤어요?
네.
네. 지금 오늘은 이제 어떻게 보니까 시간이 되게 후딱 간 것 같아. 우리 만난 게 어, 불과 엊그저께 같은데 이제 오늘이 이제 라오스에서의 마지막 날이네요.
자, 저희가 지금 도착한 곳은 불상공원입니다. 저 위에까지도 올라갈 수 있어요. 안을 통해서 위에까지도 올라갈 수 있습니다.
안녕! 그 난간 같은 데 기대면 절대 안 돼. 어. 천국에 올라간 소감이 어때? 힘들지? 어, 미안해, 삼촌이. 어.
Wondering if thousands of miles away, the sky's just as blue. It's as if I'm stuck in yesterday when I'm thinking of you. 'Cause when you have your morning coffee, I'm turning out the lights so I could dream. And when you smile through the screen, I wish you could be with me.
그때 형 찍을 때 그거라고.
So I lay my head to rest when the sun is rising. I'll start a brand new day when the moon is shining.
어, 음식은 입맛에 맞아?
I want to be with you in all the places you have been.
한 사십 분에서 한 시간 정도 걸려. 올라갔다 내려갔다 할 거니까. 그러니까 천천히 먹어, 천천히.
I am time traveling. Da-da-da-da. Oh, today I am time traveling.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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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Every time that you are closing your eyes, I will be beside you.
자, 여기가, 자, 뭐, 뭐라 그랬죠?
Across the
트리가트?
트리 같은.
아, 트리가트.
네.
라오스 유일의 트리가트.
'Cause when I dive into the traffic,
언니!
is all I hear. I'm never tired of your laughing so far, but ever so near.
아, 어?
So I lay my head to rest when the sun is rising. I start a brand new day when the moon is shining.
저도 라오스에 살면서 이 트리가트라는 곳을 처음 와봤는데, 일단 기본적으로 우리 라오스 친구들이 사진 찍는 걸 굉장히 좋아하기 때문에 이런 곳에 와서 아마 사진을 많이 찍는 것 같아요. 음. 아, 그리고 바닥에 보시면 포토존이 다 있습니다. 어디서 찍으면 잘 나오는지 이렇게 설명이 다 잘 돼 있기 때문에. 저희가 지금 도착한 곳은 탄화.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오케이. 지금 사진 찍는 순간 가운데 물줄기가 저기 이만큼 지금 봐.
오,
딱 그렇게 생겼어요.
맞아.
Places you have been. Today I am time traveling. Oh, today I am time traveling.
그리고 차에 혹시 뭐 놓고 내린 거나 그런 거 있어요? 어.
제일 중요한 핸드폰, 여권.
네, 핸드폰은 놓칠 일이 없어. 늘 손에 쥐고 다니는데.
음. 음.
아, 나는 루카, 와우, 갑자기 있다는 거야?
아, 오케이.
자, ຂອບໃຈເດີ້ ຂອບໃຈ 감사합니다.
자, 박수 한번. 오.
ຂອບໃຈ 아이. 오케이, 잠깐 문화들. 네, 네. 캐리어 안에 배터리나 물이나 이런 거 있는 사람, power bank 이런 거 있는 사람 없어요? 범인. 자, 이번에 라오스 여행 이렇게 가족끼리 다 같이 갔다 왔는데 소감이 좀 어땠어요?
자, 우리 큰아들부터.
네, 지사님 먼저.
지섭이.
일단 되게 더울 줄 알았는데 생각보다 그렇게 덥지 않아서 좋았고 음식도 예, 좀 걱정되긴 했는데 맛있게 먹었던 것 같아서 되게 좋았던 것 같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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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네.
이, 이. 네, 우리 그 큰아들.
어, 일단은 되게 더울 줄 알았는데 생각한 것처럼 덥고 <laughs> 네.
음. 음. 잘 생각 덥고, 그치? 어.
그리고 음식도 맛있었어요.
아, 다행이야. 제일 걱정이 삼촌이 사실 음식이 제일 걱정됐었는데, 어, 잘해서 너무너무 고맙고.
맛있었어요.
자, 지우.
지우.
어, 일단 삼촌들이 너무 잘해주셔가지고 감사하고.
음. 앞에서 그런 말을 왜 안, 왜 안 해준 거니, 도대체?
아, 그 다음에 너무 재밌었어요.
아, 예, 그래, 알았어. 너무너무 고마워. 아유, 우리 막내 너무 더운데 고생했어.
네.
한마디.
재밌었어요.
아유, 고마워요. <laughs> 자, 너, 너 한마디 해라.
나는 뭐, 어, 친구 한 사, 오 년 만에 만나서 너무 좋았기 때문에.
응. 응. 응.
음. 그리고 우리 피바 능성 어?
그래. <laughs> 어. 어.
두 번 만나고 우리 저 다 오뚜기 청년 유튜브에 있던 사람들 만나서 너무 신기하네요.
어. 어, 예.
솔직히 <laughs> 연예인 보는 거 같고.
음.
이제 슬슬 또 좀 끝나겠습니다.
형님, 뭐, 예.
아니, 음, 뭐 아무튼 시간 많이 같이 못 보내서 좀 아쉽긴 한데, 아유, 그래도 이렇게 애들 데리고 와가지고 참 좋네.
같이 안, 안 쓰셔가지고, 예. 음.
음. 다음에 나중에 음,
다음에 형님 결혼하시면 그때.
<laughs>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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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그 동생 애들 한 번씩 안아줘. 어휴.
어이구, 아, 고생했어. 일로 와. 어, 너 어디 가, 서울대 간다? 약속한 거야? 어, 그래. 아이고, 고생했어. 우리 큰아들. 어. 이건 아빠 똑같아. 알지? 우리 지우 고생했어요. 음. 삼촌 한번 안아주세요. 아이고, 고마워요.
여권이랑 아까 있던 것도 그대로 보여주시면 되고요.
음.
바이바이.
어, 그래, 그래, 그래.
네! 시월달에 한국 가면은 꼭 육회 먹으러 가겠습니다.
바이바이. 잘 가. 조심해서 가. 어, 안녕.
연락해요.
항상 도착하면 연락 한번 주고.
바이바이.
그래요. 요거 잘 편집해서 업로드 할 테니까 우리 친구들, 내 친구들 있잖아. 또 우리 친구들의 친구들한테도 한번 보여주고, 어, 어. 악플도 한번 써달라고 하고, 야, 넌 거기서 그렇게밖에 못했냐? 이런 거, 이런 거 있잖아. 어, 맛있게 먹어. 너는, 지섭이 너는 삼촌 보니까 진짜 큰형은 큰형이야.
네?
옆에서 항상 동생들 너무 멋있었어, 나는.
정말 잘생겼어. 처음 봤어.
어. 앞, 뒤에서 다 돌봐주고 정말 최고였어.
아, 감사합니다.
응. 그리고 주혁이는 삼촌이 봤을 때는 만약에 네 명이서 만약에 뛰었다 거기서 그러면 못 뛰었을 거라고 난 생각을 했어. 근데 가장 용기가 있어. 어, 용기 있게 뛰었어. 어. 그 아빠도 못했어.
멋있었어, 멋있었어.
삼촌도 못해. 여긴 삼촌도 못해. 어, 너 했어. 너 너무 멋있었어. 너 자신한테 자신감 느꼈, 느꼈어.
하하.
지우,
네.
난기가 좋아. <laughs> 어, 말하는 것도 너무 내용 너무 예쁘고 우리 주변 사람 잘 챙겨주는 우리 지우 모습 너무너무 예뻤어요. 고마워요.
감사합니다.
네. 자, 우리 이제 막둥이. <laughs>
그 다음에는 포켓몬 뮤 어딘지 좀 알아볼게.
<laughs>
인사.
힘들었지? 많이 힘들었지?
아니요?
괜찮았어?
네.
사실 제일 많이 걱정되는데 제일, 아, 제일은 아니지만 그래도 다 같이 잘 먹어서 너무 보기 좋았던 것 같아. 어, 물론 뭐 촬영 내일도 할 거지만 오늘 아무튼 너무너무 기분이 좋고 맛있게 잘 먹어줘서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자, 내일 또 만나요. 안녕. 안녕. 더 해줘, 더 해줘, 더 해줘, 더 해줘.
뭐 이게.
<laughs>